현재 이강인의 하극상 논란으로 여전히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가운데 이제 드디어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갖던 이강인의 입장 표명과 더불어 손흥민까지 등장했습니다. 당초 이 사건이 너무나 엄청난 일이기 때문에 많은 관계자들은 말을 아끼고 있었는데요. 또한 이강인이 사과문을 올렸지만 24시간 만에 삭제되는 형식으로 올려 도마 위에 올랐으며 일각에서는 진정성이 없는 사과라는 반응도 나오는 등 뜨거운 반응이 식지 않는 상황이었는데요. 당사자 이강인의 반응이 늦어지면서 다양한 곳에서는 더욱더 추측과 억측까지 등장했습니다. 일부 게시물에서는 이강인의 SNS와 가족까지 몰려가 비판을 하면서 논란을 가속화했는데요. 일부 언론에서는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패스 횟수가 적었다는 분석까지 내놓기도 했으며 손흥민이 PK를 얻은 장면에서 황희찬과 마찰이 있었다는 주장이 계속 전개되었습니다. 이강인이 황희찬이 PK를 찰 때 황희찬에게 원래 흥민이 형이 차야 한다고 말한 걸로 보이며 손흥민은 이강인을 떼어놓는다는 분석이 다양한 온라인에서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일부 언론에서는 김민재와 황희찬이 이강인을 보이콧한다는 소문까지 돌았습니다. 황희찬과 김민재 등 일부 선배들은 더 이상 국대에서 이강인의 행동을 좌시할 수 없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요르단전에서 패배한 것은 알고 보니 국대 분위기가 엉망이었다고 말하면서 많은 축구팀들은 연장전을 여러 번 치르고도 결승까지 올라가는 팀이 많다고 말하며 팀 내에서 불화가 생기면 조직력이 망가지므로 하극상 이후 팀이 무너진 게 맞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이러한 분석이 다소 억측일 수는 있지만 실제 이강인의 언행이 꽤나 직선적이며 수많은 국가대표나 U20 관련 선배들이 이강인의 행동을 상당히 부담스러워한 게 아니냐 말을 했습니다. 이런 일이 있다 보니 이강인의 과거 행적에 대해 다르게 보인다는 관련 글도 속속 등장했는데요. 막내 이강인이 그저 귀엽다 혹은 당당하다던 팬들조차 과거의 장면을 다시 분석해보면서 선배들이나 기타 선수단 내에서 행동이 이제는 곱지 않게 보인다는 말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또한 PSG가 공개한 훈련 장면에서도 이강인은 주변 선수들에게 다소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보였는데 예전 같으면 귀엽다, 웃고 넘어갈 일이다 라는 반응을 보였지만 이제는 달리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이강인의 하극상 문제는 이제 많은 이들이 크게 충격을 받은 사건이 분명했습니다. 여기에 결정적으로 이강인의 하극상 대상은 바로 대한민국 캡틴 손흥민이었다는 점인데요. 전국민의 사랑을 받는 손흥민에게 대들었다는 것은 많은 이들이 분노하게 한 트리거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는 축구협회나 언론에서 애초에 이런 문제를 유출한 것에 대해 1차적인 책임이 있다는 지적이 나왔으나 대중들 입장에서는 일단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대들었고 물리적 충돌까지 생겼다는 점과 또한 손흥민의 손가락이 삔 것도 아니고 힘줄과 인대가 끊어진 탈구라는 점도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전지현과 버버리쇼에 등장했는데 여전히 손은 퉁퉁 부어있는 모습이 포착되었죠.
일부 이강인 팬들로 추정되는 이들은 손흥민이 공을 웃으면서 돌리고 있냐면서 손이 아픈 게 맞냐 했으며, 그들은 손흥민 SNS에 몰려가 더선에 자료를 유출한 건 손흥민이 아니냐고 항의하기도 했으며, 손흥민이 정치질을 통해서 이강인을 국가대표에서 몰아내려는 게 아니냐고 항의하기도 했지만, 손흥민은 최근 복귀 선발 경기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 전문의들은 손가락 부상을 지적합니다. 즉 손흥민이 보다시피 손가락이 부었는데 이는 경기 내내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이며, 탈구가 심한 경우 시즌 종료 직후에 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다는 의견도 등장했습니다. 손흥민의 하극상한 것도 모자라 손가락 부상을 입혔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최악으로 치닫은 것이죠. 이처럼 여론은 들불처럼 번졌으나 이강인은 여전히 입장을 내놓지 않는 상태였었는데요. 그런데 이강인의 사과문이 인스타에 올라왔으며 그는 진심으로 이 사태를 뉘우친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강인은 캡틴 손흥민을 직접 찾아가 만나 사진을 올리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손흥민은 강인이가 많이 힘들어한다며 이번 일로 강인이가 정말 잘못을 뉘우치고 있으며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났는데 앞으로 그런 일은 없을 거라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결국 이강인이 사죄를 하면 손흥민이 용서하는 그림이 나올 것 같다는 예상을 했는데, 왜냐하면 손흥민은 항상 대인배였기 때문에 이강인의 사죄를 무조건 용서할 걸로 봤기 때문이죠. 손흥민은 김민재의 인스타 언팔 사건에서도 오히려 먼저 김민재에 연락을 해 오해를 풀었습니다. 다만 이번에 손흥민은 물리적인 피해까지 당한 당사자였기 때문에 오해를 풀만한 상황도 아니었고 손흥민의 침묵은 당연한 것이었으며 이 상황을 해결할 유일한 방법은 이강인의 사죄였던 것입니다. 실제 이강인은 파리에서 런던으로 곧장 날아가 캡틴 손흥민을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이 모습 자체는 축구 관계자들로부터 가슴을 쓸어내리게 한 장면이라 평가받는데요. 하지만 뜻밖의 싸늘한 반응도 나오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우선 이 과정에서 큰 다행으로 보이는 것은 손흥민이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으로서 라는 말을 했고, 이는 손흥민이 여전히 대표팀 주장으로 활동할 것이며 차기 월드컵까지 그 모습을 보일 것이란 점입니다. 손흥민은 요르단 4강전 이후에 하극상이 일어난 뒤 대표팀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답을 했습니다. 많은 축구팬은 아시안컵 좌절도 그렇지만 대표팀의 진심인 손흥민이 하극상까지 당한 상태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강인은 다음날에 물병놀이를 했다는 의견도 나오는 등 오만정이 다 떨어졌을 것이라며 차라리 손흥민이 국대를 떠나서 영국 토트넘에서 행복축구를 하길 바란다는 의견이 등장했습니다. 많은 축구팬들은 손흥민이 국대를 떠나도 절대 그를 비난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축협을 비롯한 관계자들은 이번 화해를 통해서 우선 한 차례 크게 안심을 하게 된 것이죠. 어찌되었든 손흥민이 없는 대표팀은 현재로서는 상상조차 불가능하다는 것을 모두 알기 때문이죠. 또한 축구 관계자들은 이강인이 올린 사과문을 보면 변명은 한 줄도 없었다며 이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순수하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으며 앞으로 절대 이런 일이 없겠다는 다짐을 했기 때문에 적어도 이강인이 대표팀에서 하극상과 같은 구설수는 다시는 보이지 않을 걸로 예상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강인은 3월에 있을 태국과의 예선에 정상적으로 소집될 가능성도 크다는 말이 됩니다. 물론 대한민국 대표팀이 이강인이 없다고 하더라도 월드컵에 못 나갈 확률은 매우 희박하지만 새롭게 부임할 감독이나 축협 입장에서는 미드필더 핵심인 이강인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많은 이들도 이강인의 재능이 아깝다면서 창의적이고 천재적인 움직임이 필요하다 했습니다. 지난 카타르 월드컵 때에도 이강인의 어시스트가 나오는 등 큰 대회에서 더 강한 면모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온라인에서는 다소 싸늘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하는데요. 일부 언론에서는 아무래도 광고 손절 효과가 있는 듯하다는 보도가 흘러나오기도 했습니다. 실제 이번 사태에서 가장 주목되는 점은 이강인 관련 브랜드의 불매로 이어졌다는 점인데요. 일부 팬들은 이강인의 치킨 브랜드에 몰려가 치킨을 안 사먹겠다는 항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KT나 치킨 브랜드에서는 이강인의 광고나 프로모션을 내리는 상황까지 번져갔는데, 이렇게 되면 결국에 품위 유지 조항을 어긴 셈이 되어 천문학적인 위약금 소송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한 언론에서는 수억의 광고비를 벌었다가 자칫 수십억을 토해낼 수 있다는 의견도 등장했습니다. 여기에 결정적으로 다음 달에 강남에 오픈하는 5층짜리 PSG flagship store도 있다는 점입니다. 다른 광고나 이런 것은 모르더라도 PSG는 이강인의 구단에서 직접 하는 비즈니스라 매우 큰 영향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네티즌은 여전히 관련 기사 댓글이나 각종 커뮤니티에서 여전히 의구심을 표하고 있습니다. 만약 광고 위약금이나 본인 브랜드에 관한 타격이 없었다면 이랬을지 의문이라는 것이며, 이번 사태를 들키지 않았다면 사과를 안 했을 것이다 라는 주장도 여전히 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아시안컵 탈락 여파와 주장 손흥민의 물리적 충돌을 일으킨 분이 삭지 않는 모습이죠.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이번 일로 인해서 국가대표팀이 갖춰지고 이는 원래 별일 아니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원래 이런 일은 국가대표 내부에서 해결되어야 하는데 축협이 문제라고 말하면서 클린스만부터 모든 사태의 원흉이라며 현재의 상황에 대해 다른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손흥민이 나섰다는 점과 이강인이 진심으로 사죄했다며 문제가 끝났다는 반응도 보입니다. 이와 같이 현재 주장 대인배 손흥민이 일단 이강인을 감싸며 사태를 마무리하는 국면으로 갑니다만, 과연 국가대표의 현 사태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